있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봅니다. 기도응답도 심지어는 영적 싸움이다. 기도응답이 빨라지고 늦어지는 것도 영적인 싸움이다 하는 것을 성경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영적인 싸움이 뒤에 있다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싸움을 잘 하십니까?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이 있고 싸우지 말아야 될 싸움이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싸움에 임하다가 져주는 것이 이기는 싸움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이겨야 할 싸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영적 싸움이죠. 악한 영과의 싸움, 모든 싸움의 근원, 여기에서 먼저 이겨야지만이 진정한 승리가 있다 하는 것이죠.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전에 했었던 설교들, 또 제가 지금까지 설교한 내용들이 꽤 많고 그때그때마다 책을 읽고 또 다른 분들의 설교를 듣고 그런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쭉 이 부분을 좀 살펴봤더니요, 이런 글을 이전에 제가 읽고 설교 시간에 했던 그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중원교회 권영구 목사라고 하는 분, 이 교회가 한 2,000명 정도 출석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아주 건실한 교회죠. 이분이 당신도 훌륭한 목회를 할 수 있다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분은 좀 독특한 은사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은사가 다르거든요. 어떤 분은 가르침의 은사가 있고, 성경은 지혜와 지식의 은사를 가장 일단 우선에 두니까요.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그러나 또 영분별의 은사도 있고, 방언의 은사, 신유의 은사, 또 구제하는 은사, 여러 가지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어떤 은사가 있냐면 영적인 그 세계를 보는 귀신들과 또 악한 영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안이 열려진 그런 은사가 있습니다. 마치 엘리사가 선지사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을 때 아람군이 이스라엘을 에워쌌지요. 그때 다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 엘리사의 사환도, 엘리사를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돕고 섬기는 사환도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그랬더니 아람군만 보이던 그 상황이 어떤 상황으로 변하냐면 하늘에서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 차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볼 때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공격해서 이 나라가 에워싸여 있고 죽을 것 같고 망할 것 같은 상황인데, 그러나 영적인 눈을 떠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영적인 안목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이 이런 영적인 은사가 있어서 이제 어떤 교회를 방문하게 됐는데요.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리는데 영안을 열어주셨습니다. 영안을 열어주셨는데 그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강대상 목사님의 의자, 우리는 이제 저 밑에 앉아서 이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 교회들은 이 의자들이 강대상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의 설교자들이나 또 사회자나 또 기도자나 이런 분들이 이제 서게 되는데, 강대상 목사님 의자 옆에 킹콩 같이 생긴 마귀가 있고 귀신이죠. 예배당 안에는 조그마한 그 마귀의 부하들이 있고, 성도들의 의자 옆이나 의자 밑에는 또 귀신들이 있어서 계속해서 예배를 방해하고 졸게 만들고, 그리고 여러분이 졸음이라고 하는 게 피곤해서 졸리는 경우도 있지만 영적인 이유에서 졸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못 듣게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와서 말씀 듣고 변화가 되고 깨닫고 하는 것을 마귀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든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려고 졸리게 하고 안 듣게 하고 무관심하게 하고, 여러분 이것이 그냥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악한 영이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귀신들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 것을 이 목사님이 본 거죠. 하나님 앞에 물어봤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는 왜 이렇습니까? 이 교회는 기도가 없는 교회다. 목회자가 기도를 안 함으로 마귀를 이기지 못하고 교인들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마귀를 이기지 못한다. 이 교회는 마귀를 이기지 못함으로 폐허가 되고 마귀가 우글거리는 소굴이 되었다. 그러므로 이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마귀의 방해로 은혜를 받지 못하고 혹 은혜를 받는다 해도 곧 쏟아버린다. 목사에게는 큰 마귀가, 성도에게는 작은 마귀가 방해한다. 목사는 기도로 마귀를 이겨야 하는데 매일 지고 있으며 지금 목회를 포기하고 있다. 모두 회개하라.
이게 이제 이분이 쓴 책에 나오는 글입니다. 저는 이거 황당하게 이 말을 지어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그리고 이 내용이 이분이 영안이 열려서 실제로 보았든 보지 않았든지 간에 이 내용 자체는 설사 지어낸 내용이라 할지라도 이 내용 자체는 틀린 것이 아닙니다. 성경적으로 악한 영이 끊임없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특별히 믿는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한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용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게 만들고 말씀 듣지 못하게 만들고 하는 것이 악한 영의 하는 일들이거든요. 이분이 다른 교회를 또 어떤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하늘에서 빛이 임하고 성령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찬송을 부르는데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성도들의 기도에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설교 중에도 자는 사람 없이 눈을 부릅뜨고 귀를 쫑긋 세우며 듣고 있고 성도 입에서는 아멘 소리가 흘러나오고 예배를 마친 후에는 얼굴에 기쁨이 가득하고. 여기에 대해서 또 이 목사님이 물어봤다고 합니다. 이 교회는 왜 이렇습니까? 이 교회는 목사님과 성도들이 기도 많이 하는 교회다. 그렇게 얘기하셨다는 책에 그 글이 있었습니다. 기도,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기도 생활은 그야말로 생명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싸움은 세상 사람들은 이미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악한 영이 뭐 역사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이미 악한 영의 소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악한 영의 소유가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이 잘 되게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교회도 안 다니고 예배도 안 드리고 그러는데 잘 돼요. 그러면 예배 나오겠습니까? 계속 예배 안 나오지요. 계속 악한 길로 가고 신앙생활하지 않고 예수라고 하는 말만 들어도 우습게 생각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뭐 예수 안 믿어도 교회 안 다녀도 뭐 잘 되는데 뭐. 그러나 사실은 악한 영에게 지배가 돼서 그 자신들이 이미 영적으로 죽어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또 기도하고 말씀으로 살아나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세상 사람들, 우리의 자녀들이 아니면 내버려 둬요. 우리가 그걸 관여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가 어떻게 그냥 놔둡니까? 어떤 방법을 쓰든지 간에 그 자녀들이 올바른 대로 돌아오도록 하려고 힘쓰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우리의 싸움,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악한 영과의 싸움이 바로 우리들의 싸움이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원리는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때 비로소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고 이제 운명하실 것을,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실 것을 말씀할 때 베드로가 말렸죠. 안 된다고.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베드로가 아주 강력하게 항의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를 바라보시며 베드로를 향하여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그런 말을 할 때 그 뒤에 악한 영 사탄 마귀가 있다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그것이 내 생각인지 마귀 생각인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분별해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냥 내가 마음대로 생각나는 대로, 그냥 내 마음이 떠오르는 대로 그냥 무조건 말을 하면 다 그것이 올바른 것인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내 말 속에도 악한 영이 역사할 수 있고 내 삶 속에도 악한 영이 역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싸움이 단순히 이런 혈과 육적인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부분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늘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잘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세상의 어둠, 세상의 주관자들, 이런 사람들과 이런 것들이 다 영적인 세력들이거든요. 통치자들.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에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러면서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나니. 여러분, 아까는 언어 속에 악한 영이 깃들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세상적인 이론 속에 악한 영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공산주의는 공산주의가 이론은 참 좋습니다. 그러나 공산주의 속에는 악한 영의 전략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러분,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지난 수요일날 이일철 선교사님 캄보디아 선교사로 오셨는데요.
캄보디아는 그 유명한 킬링필드라고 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있는 나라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 나라를 지배하면서 그 나라 백성들을 수백만 명을 죽였습니다. 이제 영화도 나오는데요. 이제 공산주의들은 이제 계급 부자들, 지식인들을 싫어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 프롤레타리아 혁명이라고 그래서 이 가난한 사람들이, 아니, 이 가난한 사람들이나 어려운 사람들이 부자들을 저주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죽이는데 어떻게 죽이냐면 어린아이들을 시켜서 이것저것 잘 분별하지 못한 어린아이들, 10대 아이들을 교육시켜가지고 이 10대 여자아이들, 남자아이들이 어른들을 죽이게 만듭니다. 어떻게 죽이냐면 안경 쓴 사람들, 지식인이라고 무조건 안경 쓰면 죽여버립니다. 배 나온 사람들, 부자라고 무조건 죽여버립니다. 그냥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킬링필드라고 하는 그 사건입니다. 공산주의 속에는 악한 영의 생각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유물론, 모든 것은 영적인 존재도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진화론 같은 경우 하나님이 없는 이론들이거든요. 이런 속에 악한 영이 들어가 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졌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높이는 거죠. 마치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처럼. 그리고 모든 생각들을 다 그러다 보니까 생각들이 전부 허망한 데 빠지게 되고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모두 통치자들, 권세들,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과의 싸움이 영적 싸움이다. 영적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꼭 귀신들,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들 그것뿐만 아니라 귀신들이 뒤에서 역사하는 통치자들, 권세들, 모든 이론들, 모든 생각들, 이런 것들도 과도 싸움도 영적 싸움이라는 거죠. 여러분, 수많은 세상적인 원리와 이론들이 있습니다. 그 속에는 악한 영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성경 말씀 속에 이것이 악한 영의 세력인지 악한 마음인지 분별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알더라도 이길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옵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힘을 받아서 이겨내는 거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기도할 때 힘을 돕는 거거든요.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돕는 시간입니다. 거기서는 지혜를 주시기도 하고 능력을 주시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나고 견뎌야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기도하면서 견딜 수 있는 힘을 얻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이다 하는 겁니다.
오래전에 제가 기록한 설교 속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더라고요. 강종춘 목사님의 이야기인데요. 제가 이제 서울에 목회할 때 같은 지방에 강종춘 목사님이라고 계신 분입니다. 이분이 개척을 했거든요. 개척을 했는데 목회 초기에 새신자가 교회 등록을 했습니다. 교도소에서 예수를 믿고 이제 교도소에서 나온 다음에 교회 등록을 했는데 이분 교회에 등록을 한 거예요. 이분이 이제 위암에 걸렸습니다. 20kg이 살이 빠졌어요. 위암 걸리면 이제 아무래도 소화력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몸무게가 어느 시점이 되면 빠집니다. 그러다가 그 단계도 넘어가면 이제 복수가 차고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분은 가망성이 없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강종춘 목사님이 믿음이 없는, 이제 믿음이 안 생기는 거죠. 아, 이분은 뭐 도저히 가망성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기도나 열심히 해주자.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소나기 기도, 릴레이 기도. 그러니까 아무튼 뭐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자. 그래가지고 소나기가 막 쏟아지듯이 한번 이 사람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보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기도는 한번 실컷 해주고 릴레이 기도하자. 그렇다고 뭐 하루 종일 이분만 붙잡고 이분이 목회해야 되는데 기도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성도들을 시켜서 돌아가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냐면 매일 이 한 사람을 붙잡고 6시간을 기도해 줬습니다. 이 한 사람 붙잡고. 참 목회 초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2시부터 4시까지 기도하고, 그 다음에 4시부터 6시까지 또 기도하고, 6시부터 8시까지 또 기도하고, 그러니까 오후입니다. 오후. 그러니까 오후에 완전 이 사람을 위해서 시간을 이분도 투자하고 성도들도 몇몇 뭐 다 하진 않겠죠. 성도들 중에서 좀 할 만한 사람들. 그래서 또 목회 초기고 개척 기회니까 시간도 있겠죠. 이분이 나름대로. 그러니까 2시부터 4시, 4시부터 6시, 6시부터 8시까지 본인도 하기도 하고 성도들도 하기도 하고 계속해서 하루에 6시간씩 이분을 위해서 소나기 기도, 릴레이 기도 2시간씩 이어서 한 거죠. 우리가 지금 1시간 단위로 전 성도들이 이제 기도하자고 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그거 하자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 자료를 보니까 마침 이 내용이 나와서 이분 표현이 릴레이 기도, 소나기 기도 이런 표현이 나와서 제가 이거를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계속 이어서 한 가지 주제만 가지고 한 가지 목적만 가지고 기도를 한 거예요. 한 가지 목적만 가지고.
그렇지만 뭐 치료가 될 것을 생각하고 기도한 건 아닙니다. 한번 하는 거예요, 그냥. 위암에 걸렸으니까, 목회 초기니까 시간적 여유도 있고 또 성도들 기도 훈련도 되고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 한참 기도하는데 어느 날 어떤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분이 교도소에 나온 분이 이제 아내 아닙니까? 아니, 이제 남자 아닙니까? 부인이 있었나 봐요. 부인도 이제 옆에서 같이 기도하겠죠. 근데 기도하다 갑자기 부인이 쓰러졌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억울하다, 억울하다. 그러니까 어떤 악한 영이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 사람의 아내에게 들어가 있는 귀신이 드러난 거예요. 옆에 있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억울하다고, 억울하다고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 목사님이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고 그렇게 명령을 했더니 이제 그 아내에게 붙어 있었던 귀신이 떠나가고, 그리고 남편이 남편에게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 암 걸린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치료라고 하는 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믿음이 생겨야 되는 겁니다. 믿음이 생겨, 본인의 믿음이 중요하죠. 그 남편이 일어나더니 예수 믿기를 잘했다고, 성경 말씀이 진짜구나, 믿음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교회가 기도해주고 목사님이 기도해주고 또 본인의 믿음이 생겨서 기도를 한 거예요. 본인의 믿음이 생겨서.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분을 완전히 치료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믿음 생활 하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서울에서 이제 목회할 때 이제 주변에 같이 이제 있는 분들, 그분들의 이제 간증이죠. 목회하다 보면 그런 간증들이 있습니다. 개인의 간증이 있고 또 타인의 간증들이 있는 거거든요. 뭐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조용기 목사님이 처음 귀신을 쫓아낼 때 9시간을 기도했다는 거예요. 9시간을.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영적인 싸움이 있는 것이죠. 그냥 우리는 살아나갈 때 자칫 영적인 싸움, 영적인 그 모습에 대해서 망각할 때가 있는 겁니다. 망각. 그냥 신앙생활 하는 거 별 뭐 문제 없고, 아프면 병원 가면 되고, <clears throat> 또 문제 생기면은 또 뭐 잘 지혜롭게 처리하면 되고, 그 정도로 지나가고 마는데, 그런데 그 뒤에는 악한 영들이 있다. 악한 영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악한 영의 역사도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악한 영과 싸움에서 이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는 거, 그리고 그 말씀에 근거해 가지고 악한 영을 대적하고 악한 영에게 명령하고 그리고 악한 영을 물리치는 것. 이래야지만이, 악한 영을 물리쳐야지만이 비로소 믿음이 자라게 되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아무리 10년, 20년 다녀도 악한 영이 그 사람을 붙잡고 있으면 믿음이 자라질 못합니다. 믿음이 자라질 못해요. 그런데 그게 본인이 되겠습니까? 본인이 믿음이 없어가지고 악한 영이 붙잡고 있는데 어떻게 본인이 믿음이 자라겠습니까? 누군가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조금 힘을 내어서 몇 번 제가 시도를 했습니다. 24시간 릴레이 기도하는 거 몇 번, 이거 정말 중요하다. 쉬지 말고, 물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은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말이긴 하지만 온 교회적으로 기도할 때는 24시간 기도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몇 번 시도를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해보고 싶은 마음이 강력하게 들어서 24시간, 여기 이분이 소나기 기도, 릴레이 기도라는 표현, 저는 이런 내용이 있을 줄 몰랐어요. 근데 어떻게 어제 설교 준비하다가 옛날에는 내가 이 본문 가지고 무슨 설교를 했나 찾아봤더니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소나기 기도, 릴레이 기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이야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기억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희 어머니는 원래 불교 신자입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예수 믿고, 그래서 이제 저희 아버지 때문에 예수 믿게 된 그런 분이에요. 그런데 이제 저희 어머니가 아주 아프셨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인데 병원에서 못 산다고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못 사는 거예요. 병명을 몰라요. 아프긴 아픈데 병명을 몰라요. 그리고 의사들이 그 병이 하도 심하니까 일어나지도 못하니까 병명은 모르는데 아파, 일어나질 못해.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이분은 사시지 못할 것 같다고. 그랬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그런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때 저희 목사님이죠. 그 목사님하고 성도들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돌아가면서 그 집에 방문했어요. 요즘은 집에 방문하기도 어려워요. 근데 계속 집에 방문해서 기도해 줬습니다. 기억이 납니다. 그때 불렀던 찬송을 엄청 많이 불렀습니다. 찬송. 기도 뜨겁게 기도하고 찬송 엄청 많이 부르고, 뭐 찬송을 한 번, 두 번 부르는 게 아니에요. 수십 번 부릅니다. 수십 번. 똑같은 찬송. 우리들의 싸울 것은. 제가 이 찬송을 그렇게 좋아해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뭐 이 찬송이 있습니다. 그 찬송을 수십 번 불러 계속 부릅니다. 계속. 그런데 이제 어머니께서 나중에 그때 일을 얘기하더라고요. 꿈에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와서 데려가려고 하는데, 악한 영, 꿈에서 나타난 영적인 현상이죠. 근데 목사님이 와서 또 어떤 분이 와서 함께 온 거죠. 그래서 그 검은 옷 입은 사람을 쫓아줬다. 그리고 나서 회복이 된 겁니다.
그게 저희 어머니의 간증이에요. 죽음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건짐받은 그런 저희 어머니의 간증입니다. 저한테 이런 얘기 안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목회자가 되겠다고 하니까 그때 저한테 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의 싸움은 눈에 보이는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다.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자녀들 왜 내 아이들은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가? 물론 이제 말을 안 듣는 때가 있죠. 그러니까 미운 몇 살이요? 5살? 죽이고 싶은 7살. 애들이 원래 그렇긴 합니다. 그렇지만 영적인 모습도 있습니다. 영적인 모습도 있습니다. 직장이나 사업이나 내 인생이나 모든 것이 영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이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영적인 세계를 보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가운데 우리의 모든 인생이 열려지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